여기는 우리 집 앞마당입니다.
아빠 이거, 아빠 이거 흔들어.
도율, 어, 우리 연습하러 왔어, 그지? 도율, 뿌이 뿌이 해줘, 뿌이.
아니, 이쪽까지.
자, 오늘 오랜만에 지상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된다.
어, 자, 찍고 있어?
아, 어?
어, 계속 찍어. 간다.
아!
우후. 오른쪽으로 돌아야지. 오른쪽. 고! 고, 고, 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도율 핸들 조절해야지. 조정을. 어, 끝, 끝. <laughs> 뽀이. 도율이도 뿌이. 뿌이. <laughs>